어, 오늘은 그 제가 살아오면서 여러 가지 들어온 어, 그런 인연들에 대해서 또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 한 십오 년, 십칠 년쯤 전인가, 어, 그쯤에 그 아이들을 데리고 어, 여기 저 용문산 밑에, 용문산 그 강원도 경계에 그 향솔이라고 하는 마을이 있어요. 거기 동막골이라고 있는데 그 안쪽에 어, 옛날 집을 얻어서 음, 또 거기 집을 어, 그 산 밑에 그 얻어서 어, 산 적이 있는데, 제가 그 집에 티비나 아니면은 뭐 이런 그 매체 없이 그 아이들을 또 그렇게 그 당시 또 그게 좋았어요. 자연에서 키우려고 음, 했던 영역이 있었기 때문에. 또 우리 애들은 학교를 한 시간씩 걸어 나가서 걸어 나갔다 걸어 들어와야 되는 어떤 그런 영역이 있었고요. 물론 제가 차가 있었으니까 가끔 태워주고 하는데, 저 오후에는 본인들이 걸어 들어와야 되는 음, 그런 상황이라서 어, 어쨌든 그 산에 살 때 제가 아이들한테 그 얘기를 했어요. 그 전에도 제가 그 항상 이렇게 사회생활하면서 누구를 만나면 항상 그렇게 물어요, 사람들은. 어, 고향이 어디세요? 이렇게 물어요. 그럼 저는 항상 그렇게 돼요. 어, 어머님 뱃속이에요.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아마 요즘에 사회생활 하는 분들이 다들 뭐 이야기하다 보면, 아, 고향이 어디예요? 어디 출신이에요? 이러면 다들 뭐 어느 지역을 얘기를 해요. 근데 저는 그 당시도 그렇게 어머니 뱃속이에요. 이렇게 이야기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지금은 그런 것도 더 의미가 없는 게요. 어, 전생에 어떤 영역이 열리고 난 이후에는 수많은 곳이 저희 고향이고요. 만약에 지금부터 천 년, 이천 년 후에는 아마 그 이런 질문 자체가 없어질 거예요. 그리고 어디 출신이에요? 아니면 어디가 고향이에요? 이렇게 묻는다면 다들 그럴 거예요. Earth. 음, 지구가 고향이라고 아마 이야기할 거예요. 아마 그런 시대가 머지않아 어, 우주로 전향되기 시작하면 고향은 그냥 지구예요. 그리고 우리는 어, 다른 행성에 또 다른 차원의 문명과 부딪힐 때 우리는 그냥 지구인이에요. Just Earth예요. 그리고 지구인이고 거기에 뭐 어디 살고 뭐하고 뭔 나라고 국경이 이 의미가 없게 돼요. 그냥 지구이기 때문에. 지구인이에요, 지구인. 우리가 만약에 외계인이 어느 별에서 왔어요. 그러면 그 사람 보고 그 별이 어디에 무슨 지명 이런 거 뭔 의미가 있어요. 그냥 외계인이죠. 그게 어느 행성도 구분 안 할 거예요. 그냥 외계인. 그러나 여러 종류의 외계인이 온다면 너는 어느 별에서 왔고 너는 어느 별에서 왔니? 이렇게 되겠지요. 마찬가지예요. 우리도 그렇게. 우리 고향은, 당신의 고향은 어디입니까? Earth, 지구입니다. 이렇게 이야기할 거예요. 어쨌든 그 제가 아이들한테 그 티비 매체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항상 잠자기 전에는 애들을 팔을, 양쪽 팔을 베게 하고, 음, 그 옛날 얘기처럼 그 삼세 인가경 이야기나 이런 또 약초 이야기 이런 것을 애들한테 해주고 잠을 자고 그랬어요. 그런데 음, 애들한테 그냥 제가 그 당시 그 얘기했어요. 우리는 어, 지구인이 아니야. 우리는 저 별에서 왔어. 제가 어, 그렇게 이야기를 그 해요. 그러니까 애들이 눈을, 그때는 아주 어렸죠. 일 학년, 초등학교 일 학년, 삼 학년이니까. 그러면서 이야기를 해요. 어? 무슨 별인데? 그 눈을 똥똥하게 뜨고, 어, 우리는 하늘에 저기, 어, 어, 북두칠성 그 옆에 있는 그 별, 별이 거기에 시리우스라고 하는 별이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게 우리 고향이야. 그리고 우리는 그 지구에 이렇게 온, 어, 불시착한 외계인이다. 예, 그렇게 아이들한테 옛날 얘기처럼 해줬어요. 아이들은 아, 그래요? 뭐 본인이 진짜로 믿었던 가짜로 믿었던 아니면 아빠가 웃기는 소리를 한다 생각을 했던 어쨌든 그렇게 네, 주로 보이지 않는 세계 이야기를 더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 삶에서 더 뭐가 힘들고 이런 영역보다는 그 다음에 하늘의 구름에 변화하는 거, 또 뭐 산에서 산이 변화하는 거 이런 거를 더 많이 이야기하고, 어, 어떤 지금 애들이 핸드폰을 보면 핸드폰에 또 뭐 기계 문명에 대해서 익숙하니까 그 영역에 많이 들어가 있는 시간이 많은데 그런 게 일체 없으면 오히려 인간적 교감은 더 강해져요. 옛날 얘기도 하고 또 차를 마시고 시를 짓고 또 뭐 이야기하는 이런 시간은 긴 밤이 길어지죠. 긴 시간 더 많은 것을 교감하고 이야기하고 하는 영역이 생겨나는데 제가 삼세 인가경의 그 삼돌이 얘기를, 어, 그 당시도 했어요. 아이들한테. 그리고 그 옛날 얘기를 하다 보면 왜 옛날 얘기에 그런 게 많죠. 어디 뭐 산을 넘고 물을 건너다가 뭐 금덩어리를 주워서 뭐 금도끼들 주워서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했어요.
그런데요, 그, 그 당시 그렇게 이야기해도 현실에서 아주 그, 어, 부딪히는 영역이 많아요. 아이가 물어요. 학교 가기 전에. 아빠 학교 갔다 올 때 금덩어리가 있으면 어떻게 해요? 그 제가 대답해서 네 거 아니면 주지 마라. 누군간 주인이 있겠지 하고. 그때 애들이 어, 내 아빠 하고 인사를 하고 왔어요. 그렇게 맑았던 것 같아요. 애들은. 산골 그 소년이지 뭐. 어쨌든 그, 어, 그 동화에 대해서도 동화가 참 사람 제가 좀 어, 다른 시각으로 보면요. 그 나무꾼 얘기 제일 안 좋아해요. 개인적으로. 그 당시에 나무꾼 얘기를 하면서도 아이들한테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나무꾼이 선녀가 내려와서 목욕할 때 옷을 숨겨요. 절도예요, 절도. 또 옷을 숨기는 게 그게 성희롱 아니에요? 훔쳐보고 또 거기다 집으로 데리고 가요. 그 뭐 납치 아니에요, 납치. 하늘에 못 올라가고. 거기다가 애 낳고 뭐하고 막 살아요. 하늘에 못 가게 하고 옷을 숨기고 또 거짓말하고 증거인멸에 어, 거기 뭐 납치, 감금, 강간 뭐 다 포함되는 거예요. 그게 무슨 동화예요? 그건 너무 넌센스 아니에요? 그게 아이들 동화로서 나무꾼 이야기를 해요. 아무리 미화를 해도요, 그거는 어, 본질을 보면 옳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나무꾼 이야기하면서 어, 이런 거는 현실에 이렇게 하면 그는 잘못된 거야 하고, 남의 물건 훔, 어, 숨기고 또 말 안 하고 훔치고 자기 이익을 위해서 여자 어, 데려다가 어, 애를 낳고 하늘나라 못 올라가게 하고 나쁜 놈이지. 얘기가 지금 다른 쪽으로 가고 있는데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음, 그런 이야기를 하면서 어, 좀 자연에 감응해서 자연을 닮아가는 그런 건강한 아이들로 크기를, 그 당시 그런 붐이 있었어요. 뭐 그 당시 노래도 뭐 귀거래사니 뭐 이런 얘기했는데 제가 또 전통 무예를 하다 보니까 그 체육관은 서울에 있고 그렇게 식구는 거기에 있으면서 저는 주말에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산을 타고 평일에 오전에도 산 타고 오후에 그 사범이 있으니까 그 체육관에 나가서 아마 그 생활을 한 십 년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십 년 좀 더 했나? 어쨌든 그런 그 생활을 했는데 어, 그리고 나서 필리핀에 그 아이들하고 다 들어갔을 때 제가 마흔 하나일 때 필리핀에서 나오게 돼요. 근데 마흔둘에 원래 조계종 그 출가 나이가 마흔둘이었어요. 제 그 당시에는. 제 나, 제가 나온 해에 그게 쉬운으로 올라간 거예요. 그 바뀐 거예요. 원래 출가 나이가 마흔둘이었고, 그래서 아, 나 지금 아니면 이제, 어, 내가 지금 이제 정식으로 어떤 출가라는 영역으로, 어, 이렇게 가기 어려워. 그리고 그 당시에는 또, 어, 큰 스님이 있어가지고 그 밑으로 상좌로 좀 이렇게 해서 그 라인이죠. 어떻게 보면 정말 줄 선다 하죠. 음, 그런 영역으로 이렇게 그 하려는 마음도 있었어요. 어, 근데 나와가지고 제가 그 산 타면서 번쩍 눈을 뜨고, 눈을 뜬 이후에 아, 모든 것이 무의미한 그 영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바로 포교당을 하고 뭐 뜸을 뜨고 이번 생은 이렇게 아픈 사람 고치면서 가야지 하고 이제 그렇게 인연이 변화됐던 건데, 어쨌든, 어, 그렇게 나올 때, 어, 비행기를 필리핀에서 밤 비행기로 나오는데 비행기 타기 전에 저녁에 아이들과 헤어지면서 우리 큰애한테 물었어요. 어, 내가 지금 나가서 아빠 인생의 전환점에, 어, 어릴 때부터 그 신선이 되고 싶었는데 지금 가지 않으면 이 인생의 어떤 기회가 없어질 것 같다 하니까 가족들도 다 동의를 하고, 그래서, 어, 마지막에 비행기 타려고 나오는데 아들이 포옹을 해줍니다. 우리 큰아들이 포옹을 해주면서 아빠 가서 꿈을 이루세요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그래 너도 네가 원하는 꿈을 꼭 이루길 바란다 하고 그렇게 하고서 막 돌아서는데 아들이 물어요. 아빠 그래도 왜? 그랬더니 그 길에서 금을, 금이 떨어져 있으면 어떻게 해요? 이렇게 물어요. 그래서 제가, 어, 웃으면서 그 얘기했어요. 주변에 누가 있나 봐라. 발로 꾹 눌러. 그리고 주변에 누가 있는지 보고 아무도 없으면 주워. 그리고서 반은 너, 너를 위해 쓰고 반은 주변 사람들을 위해서 쓰면 돼. 내가 그 얘기했어요. 그랬더니 음, 막 웃더라고요. 근데 애가 이제 돌아서서 가는데 제가 불러서 물었어요. 아들, 그랬더니 네 하고 이렇게 돌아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들한테 물었습니다. 세상을 움직이는 게 뭐지? 하고 물었을 때 아들이 대답을 해요. 머니요? 그러더라고요. 어, 그래 그거 알면 됐다 하고, 어, 그리고선 제가 비행기 타고 한국으로 나와서, 어, 출가를 하게 됩니다.
제가 외국 생활 이 년에 아주 철저하고 아주 절실하고 아주 명확하게 그 안 것은 어, 확연하게 세상에 움직이는 힘은 그 머니라는 거예요. 그 머니의 작용에 의해서 또 그것이 활용되어지는 것에 의해서 세상은 움직여집니다. 물질 세계가 아주 정신적 세계처럼 철저하게 그렇게 움직여지고 지금 상상하는 모든 그 정신적 영역이 그 물질로다가 변화져 나타나고 그것을 만들어지고 하는 것도 철저하게 머니에 의해서 그게 좌우되는 거예요. 그런데 예전에 저희 배울 때 아까 그 나무꾼 이야기처럼 가난한 사람은 어, 뭐 도가 더 높은 그런 것처럼 헛, 그 또 그런 모양을 그 갖춘 도인들이 많았어요. 그리고 허름하게 하고 하면 더 도력이 높은 것 같고 그런 착각에 빠져가지고 또 그렇게 한쪽으로 흐른 거예요. 그게. 그 당시 물질이 안 되니까 또 그렇게 흐를 수밖에 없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예수님이 이야기할 때 이전의 가난은 참 가난이 아니요, 어, 지금의 가난이 참 가난이다. 예전에는 어, 송곳을 꽂을 만한 땅도 없더니 오늘은 그 송곳마저 없구나 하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마음을 비우고 뭐 한 영역에서는 인정을 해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 다음날 물질 세계에서 밥도 안 먹고 뭐도 안 하고 한 뭐 백 일만 굶기면 죽어요. 그게 현실이에요. 무슨 인지 알겠지요? 어, 지금 아마 저보다 더 절실하게 많은 사람들이 그걸 겪고 있고 그 영역을 지나가고 있고 그 인연에 의한 인과로 어, 어떤 영역의 어, 과를 그 체험하고 또 경험하고 그렇게 가고 있을 거예요. 저는 그게 엄청 늦게 알았어요. 마흔 하나 돼서야 알았으니까 얼마나 그 영역을 벗어나서 어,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그 도인이 원래 도라고 하는 것은 외롭고 쓸쓸하고 혼자 가고 시작은 있고 끝이 없고 어, 가난하고 가난한 것이다. 또 막 가난해야만 돈은 높아진다라고 이렇게 또 그렇게 배웠고 또 그렇게 인식을 하고 있는 부분이 없잖아 있었어요. 그래서 그 이전에 제가 서른여덟에 또 서른, 어, 제 큰 상자 역할을 했던 큰 제자가 일풍이라고 있어요. 지금도 제가 살던 곳에 사는, 음, 사는데 그 제자가 처음에 한 구 년 전에, 그러니까 거기서 또 한 구 년 전에 삼십 대 초반에 만나서 그 어떤 도가의 이야기를 하면서 그 제자로 들어올 때도 제가 그 얘기를 해준 적이 있어요. 도, 도, 도라는 것은 시작은 이때 끝이 없고 외롭고 외로운 길이야 하면서, 근데 왜 이 길을 가려 하냐 그랬더니 웃으면서 자기 그게 좋다 하더라고요. 음.
그러면 가도 돼 하고 그렇게 둘이 계합이 돼서 그 제자가 산을 엄청 잘 타요. 아주 그 클라이머죠. 그 암벽 등반을 했던 분이고, 어, 그 활을 잘 쏴요. 우리나라 그 이 국궁에 그, 어, 명궁이에요. 명궁. 오 단을 따면 명궁이라 하는데. 네, 그래서 그랬어요. 아, 일풍, 일풍은 죽어도 그 명궁은 벼슬이에요. 그러니까 보통 죽으면 예전에 그, 그 명패를 쓸 때 학생 부군 신이 이렇게 쓰잖아요. 그리고 이름을 쓰잖아요. 근데 그, 어, 국궁에서 명궁이기 때문에 명궁 누구 이렇게 이름을 쓰게 돼 있어요. 저는 이제 태공 스님 이렇게 쓰겠죠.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어, 지금은 그 이전의 신역에서도 그렇고 지금은 제가, 어, 이 세상에서 마지막 그 어떤 사명적 역할을 갖는 것은 생로병사에서 생을 뺀 늙고 병들고 죽음이라고 하는 영역과, 음, 같이 겨루고 있어요. 음, 좀 오만한 이야기일 수 있는데 어쨌든 그래요. 제가 지금 하는 목표는. 그래서, 어, 그렇게 그 마흔둘에 마흔하나에 나와서, 어, 그렇게 인생이 변화되어지고 또 그 인연으로다가, 어, 포교당을 하게 되고 거기서 또 제가 깨달았다 했을 때, 어, 저와 인연되어 있는 네 명의 큰 그 저한테는 보살이죠. 보살들을 만나게 돼요. 그게 뭐 대산 선생, 대안 선생, 덕운 선생, 어, 또 그 일본 보살도 있고요. 제가 일본 보살이라서 처음 오신 분인데 거기에 또 그 덕암사의, 어, 그 주지스님하고 또 그 사양선 송파스님하고 이 주변에 또 묘적사의 그 스님하고 묘적사 그 산신각의 그 산신하고 이런 여러 감흥하는 영역들이 또 주변에 그런, 어, 따뜻한 보살핌에 또 제가 그 처음 거기 갔, 한국에 나왔을 때 아무것도 없었어요. 아주 다 버리고 나왔기 때문에 뭐 가정도 다 버리고 다 버리고 나온 사람이, 어, 암자라고 조그만한 방이 하나 있었는데 일체 뭐가 없는데 와보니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 차를 한 잔 마시고 싶은데 어, 차 마실 차조차 없는 거예요. 근데 산에 나가려고 하니까 산이 아직 안 열렸어요. 뭐가 풀이 안 나왔어요. 그래서 한 두 달 그런데 그 두 달 동안 이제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제가 그 덕수에 그 제가 보리심이라고 그, 그 저기를 지어줬는데 그 법명을 보리심으로다가 지어준 분이 있어요. 그 차, 차보살이라고 했는데 차를 파는 분인데 제가 가서 그 물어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제가 지금 마실 차가 없는데 차 한 봉만 저에게, 어, 어, 저기를 돈을 받지 않고 먼저 주시면 제가 어, 나중에 산이, 어, 산을 탈 때쯤 돼서 제가 돈이 들어오면 그때 갚겠습니다 했더니 선뜻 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차하고 또 덕암사 스님이 보내준 그 깻잎하고 어, 그 기도할 때 그게 어마어마하게 도움이 됐어요. 그리고 그 지금 명화보살인데 저 그 당시는 지금 선운 그 불교 그 조각, 그 종이 조각가예요. 그 예술하시는 분인데 어, 그분의 어떤 인연으로 제가 보살핌으로 저 법당까지 어, 가는 인연이 생겨요. 지금 생각하니까 제가 만났던 인연들이 다 저한테는 전생에 인연이 있었고 현세에도 다 보살이고 또 그러한 그, 어, 신장의 역할을 해주신 분들이고 어, 그런 분들에 의해서 포교당이라는 것을 어, 오픈을 하게 됐는데 제가 그 인연 큰 대운이 들어오는 걸 알고 있었어요. 그, 그리고 나서 유보살이라고 하는 분이 와서 아 이게 그거라고 알, 알고 있었어요. 아 이거 이게 이렇게 변화되어지는구나 해서 그 뭔가 큰 것을 지금 인연 있는 분들과 뭔가를 해봐야지 했는데 제가 조금 어, 지혜가 어, 좀 부족했던 영역들이 있어요. 뭐냐면 현실의 그, 어, 다른 차원을 많이 본다 해도 현실에 어두울 수 있어요. 뭐냐면 인간과 모든 사람이 부처로 보이고 그 인간의 어떤 영역에서 너무 어, 많은 것을 어, 안다라고 몸에 대해서 많이 알지만 그 보지 못한 부분이 있어요. 그 큰 보살이, 너무너무 큰 보살이 악마의 영역으로 되돌아섰을 때는 다른 방향으로 전향했을 때 오는 그 후폭풍이라는 게 있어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경험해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그 이후에 그렇게 큰 후폭풍을 칠 만큼 큰 변화를 준 그런 스승이 네 명이 지나갑니다. 그러면서 그 음양에 있는 것처럼 양적인 영역 말고 음적인 영역에서 어두운 영역에서 그것을 다 체험하고 어, 그 영역에서 보게 되는 그런 그 결과를 어, 얻게 돼요. 지금 어, 일상 현실계의 그 인연에서도 그런 영역이 눈이 좀 열려 있는 것은 그 지나간 네 분의 그러한 그 스승과 같은 그런 인연들이 있었기 때문에 어, 지금 이런 깨달음이라도 조금 그 갖게 된 그 인연이 현실 경계에서는 어마어마하게 무시무시하게 무서운 영역들이 있어요.
눈, 진짜 눈 감으면 코베 간다는 소리가 어, 맞을 만큼 대단한, 눈앞에서 거짓말을 순식간에 드러냈다가 뒤바꿨다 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분들이 예, 세상에 존재한다라는 거. 그때 보면 저는 막 눈 뜨고 애기 같은 존재였을 거예요. 음, 어쨌든 그래요. 그래서 그런 인과의 영역에서 그 제가 지나온 인연에서 그렇게 해서 그 식품회사 또 식품회사에서 오면서 뭐 여러 가지 겪으면서 지금 현재의 어떤 영역까지 이렇게 오게 됐어요. 제가 지금 이렇게 인연을 쭉 설명하고 온 이유는 어 그냥 어 이쯤 오니까 음, 지나간 것에 대해서 이렇게 반조를 하게 되죠. 반조하고 오늘 제가 이 영, 영상을 통해서 지나간 또 지나온 모든 어, 천신과 저를 보살펴 주셨던 모든 보살과 어, 그런 주위의 인연에 너무너무 감사하고 너무너무 고마웠었다라고 말을 전하고 싶어요. 어, 먼지 하나, 티럭 하나까지. 어, 아까 말한 것 중에 현공선생이 빠졌네. 예, 현공선생. 또 밥을 육 개월이나 그렇게 밥을 해왔던 그 정정이라고 하는 그 예쁜 처자도 있었어요. 음, 사람들은 그 뭐 구설수를 만들어내고 막 했지만 지나고 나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인생에서 한 팔십 살쯤 돼봐요. 뭐가 돼요? 그냥 추억 말고는 없는 거예요. 어쨌든 그 모든 인연에 제가 따뜻한 마음이 많이 부족하지 않았나 싶어요. 좀 더 따뜻하고 좀 더 부드럽고 좀 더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그 인연을 대해서 좀 회향이나 이런 영역에 좀 지혜롭게 이렇게 에, 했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을 지금 와서 좀 해봅니다. 어떤 영역은 가슴이 조금 아프고, 어, 시리고 또 저리고 이런 부분들이 있어요. 굉장히 고마운 영역들을 내가 많이 모르고 지나왔구나 하는, 어, 그런 부분에서 오늘, 음, 이 영상을 통해서 제가 참여하는 시간을 갖습니다. 아, 어쨌든 지나온 모든 인연들이 뭐 다시 그 시간과 공간 속으로 되돌아갈 수는 없지만 다들 그 지나온 인연들조차도, 어, 좀 더 높은 차원으로, 어, 큰 인연으로 더 밝은 그러한 그 영적 세계에서도 변화되어지기를, 어, 축원드립니다. 이렇게 말하는 저는 태공입니다.